아잉띠! 아잉띠! 기분이 좋아요? 물놀이 하니까? 시원해요? 아잉띠 오빠 좀 쳐다봐요. 꼬리 살랑살랑 그리고 기분이 좋아요? 물이 아주 시원하고 좋아요? 저기 아잉띠 오빠 쳐다보고요. 선생님 쳐다봐 좀. 오빠 좀 쳐다봐라 좀. 응? 기분 좋냐고요? 왜 말을 못해? 바보예요? 아잉띠? 왜 말을 못해? 아잉띠 오빠 쳐다봐요. 안 보네? 오빠 좀 쳐다보면 안 돼요? 아, 물놀이 하니까 너무 좋다. 그지? 오빠는 너무 기분이 좋아요.